오늘도 5km 러닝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4km까지 원래 속도대로 달리고 1km 남은 그 시점에서 전력 질주를 한번 해봤어요. 50평생에 전력 질주를 해본 게 학교 다닐 때 체력장? 그때 빼놓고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달리기를 하는데 그 느낌이 아직도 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100m 달리기 했던 그 기억이 있거든요. 생생하게. 왜냐하면 제가 진짜 달리기를 못해요. 100m를 20초 안에 뛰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맨날 4명씩 달리기를 하면 제가 꼴찌니까 너무 창피하고 싫은 거예요. 그래서 달리기가 세상에서 제일 싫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 달리면서 그 느낌이 아직도 생생하게 있어요. 너무 잘 달리고 싶으니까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근데 막 이렇게 허우적 허우적 되는데 몸이 약하다 보니까 제 몸을 버텨내지 못하고 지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정도까지는 1등, 2등을 하다가 그 이후로 계속 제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막 넘어지고 이랬거든요. 근데 오늘 전력 질주를 달려보는데 느낌이 정말 다르더라고요. 달리는데 뭘까, 팔이랑 다리가 이렇게 절도 있게 막 움직이는데 그 중심에 그 코어가 저를 잡아준다는 느낌? 그래서 불안정하지가 않고 속도를 내고 있는데 안정적인 느낌. 아, 코어가 나를 잡아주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그래서 몸이 달라졌어. 진짜 달라졌네. 그걸 정말 느낀 하루였어요. 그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 저는 회사 생활 있고, 독서하는 거 있고, 부동산 공부하는 거 있고, 이렇게 달리기나 등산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내 생활에서 달리기라는 게 그 제 몸에서의 코어랑 비슷한 역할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감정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힘들거나 지쳐있거나 그럴 때 이 달리기가 나를 잡아주는 코어 역할을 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도 달리기 아니면 달리기가 아니라도 좋은 취미 생활 같은 거, 어찌 보면은 작게 보일 수도 있는데 인생을 탄탄하게 버티게 해주는 그런 중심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 하나를 찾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